시편 9편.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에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이다. 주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하셨으며 보좌에 앉으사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나이다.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리로다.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이시여 환난 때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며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일 뿐인 줄 알게 하소서.
1절에 보면 우리에게 큰 기대감을 갖게 해요. 오늘 말씀이 참 놀라운 은혜가 있겠구나, 그런 기대를 갖게 합니다. 1절에 보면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지금 다윗이 아주 놀라운 간증을 하겠다는 겁니다. 아주 기이한 일이 있다는 거예요. 다윗이 그 기이하다고 말하는 내용이 크게 세 가지예요. 하나는 3절에서 8절까지 하나님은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악한 사람을 반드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그리고 9절부터 12절까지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는 자를 반드시 만나주시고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18절에서 20절까지는 하나님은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반드시 구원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 세 가지가 다윗이 그렇게 기이하고 놀라워서 간증하고 싶다는 내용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듣고 별로 은혜가 안 되는 것은 이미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잖아요. 아유, 다윗이 유별나다, 뭘 그게 그렇게 놀라워서 간증을 하나 싶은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한번 다시 생각해 보세요. 제가 이 말씀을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건 정말 놀라운 일이구나 하고 깊은, 깊은 은혜를 받았어요. 여러분 진짜 정말 여러분이 그렇게 믿으신다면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분명히 심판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반드시 응답하시고, 하나님은 정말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구원해 내시는 하나님이라고 여러분이 진짜 믿으신다면 인생 고민 끝났잖아요. 그죠? 더 이상 인생 고민할 게 뭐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 기뻐하는 뜻대로 살면 이제 잘 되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지금 좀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아도 고민할 게 뭐 있어요? 결국은 죄와 악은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시고 하나님 뜻대로 말씀대로 잘 사는 사람은 하나님이 반드시 복을 주실 것인데, 믿으면 고민 끝, 갈등 끝, 방황 끝, 그죠? 얼마나 세상 살기가 단순하고 그리고 행복하고 기뻐요. 이제는 사랑만 하며 살기만 하면 되지요, 뭐. 그런데 다 믿는데 다 믿는다면서도 왜 그렇게 고민이 많아요? 이래야 될까 저래야 될까 왜 그렇게 갈등이 많아요? 왜 그렇게 하나님 계시냐 안 계시냐 질문이 많아요? 알기는 아는데 믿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들어본 적은 있어요. 교회 와봤더니 하나님 계시대더라, 하나님은 심판하신대더라, 하나님을 찾으면 반드시 응답해 주신대더라고 들어본 적은 있어요. 근데 아직 믿지는 않아요. 믿으면 인생은 너무 분명하다니까요. 아주 간단해요. 세상 잘 되는 길, 잘 사는 길 너무 간단해요. 죄 안 짓고 하나님 하지 말라는 거 안 하고 하나님 하라는 대로만 하면 잘 되잖아요. 그 쉬운 길 가지고 왜 그렇게 갈등해요?
여러분, 오늘 예배 끝나고 집에 가실 때 여러분 집 찾아가는 것 때문에 갈등하세요? 아무도 그런 분은 없으실 거예요. 날씨가 좀 추워서 집에 가는 길이 조금 힘들 수는 있어도 그것 때문에 뭐 이 길인가 저 길인가 잘 찾아갈까, 오늘 중으로 집에 들어갈 수는 있을까, 이런 고민 갈등은 전혀 없으시죠? 인생길을 그렇게 살 수는 없을까요? 내 인생을 이제 살아가는 것도 길이라고 그러죠. 여러분이 오늘 집에 가는 것처럼 그렇게 내 인생길도 어떻게 살아야 잘 되는 길인지 그렇게 환해요. 머리에 막 선명하게 그려져요. 저 길은 좋아 보여도 저거는 망하는 길이고, 저 길은 힘들어 보여도 저게 잘 되는 길이야. 너무 분명하게 보이면 그러면 뭐 고민하고 갈등하고 살 거 뭐 있어요? 감사하고 찬송하고 사랑하고 살면 되지요. 그런데 왜 집에 가는 길은 그렇게 훤한데 잘 사는 길은 그렇게 답답해하고 힘들어하고 고민을 많이 하세요? 집에 가는 길은 하도 많이 다녔으니까 이제는 훤해요. 경험이 쌓였어요. 한두 번 다녀본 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집에 가는 길은 고민도 안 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본 일은 너무 드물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봐서 되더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길이 잘 사는 길이더라. 그건 내게 경험의 축적이 너무 적어요. 그러니 이제 내가 문제에 부딪혔어요. 어떤 어려운 상황이 왔어요. 하나님 뜻대로 살면 될까? 세상은 다 아니던데 진짜 하나님은 살아계실까? 그 점에 대해서 아직도 마음에 확신이 없는 거예요. 믿음은 단순한 거예요. 그래야 능력이 있는 거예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다윗은 확신이 있었어요. 다윗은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시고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반드시 응답하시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 하나님이 반드시 구원해 내신다. 다윗은 너무너무 분명한 확신이 있었어요. 그게 놀라운 것이에요. 아는 거, 들어서 아는 거가 믿음은 아니에요. 다윗이 지금 형편이 좋아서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13절에 보시면 다윗의 처지가 굉장히 어려워요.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다윗은 지금 죽을 것 같은 어려움 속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다윗은 조금도 마음에 위축된 게 없어요.
9절, 11절, 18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시요 환난 때의 요새시로다. 11절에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18절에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다윗은 그냥 기도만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가 아닙니다. 다윗은 환하게 보여요. 이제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입니다. 가난하고 어려운 자들 하나님 일으키실 것이에요. 다윗은 그냥 선포하는 거예요. 오히려 그걸 노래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믿음이 놀랍잖아요. 오늘 말씀에서 여러분이 보셔야 할 겁니다. 알기는 나도 다 아는데 나는 왜 인생을 이렇게 힘들게 사나? 왜 되는 길이 내 눈에는 환히 안 보이지? 여러분, 그 차이를 아셔야 되고 오늘 여러분이 그 믿음에 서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윗이 이런 명확한 믿음, 단순하면서도 명확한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그가 10절에 그가 하나님의 이름을 알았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10절에 보면 여호와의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아니까 내가 오직 주님만 의지할 수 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아는 것 때문에 믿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이름을 알지요. 근데 우리가 아는 것과 다윗이 아는 게 다릅니다. 사무엘하 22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제 다윗을 완전히 모든 대적의 손에서, 사울 왕의 손에서도 완전히 건져내시는 때, 그때 다윗이 하나님께 이런 고백의 기도를 드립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흉악에서 구원하셨도다. 다윗은요, 하나님에 대한 이름이 줄줄줄줄 나와요. 이건 지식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들어서 아는 지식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다윗이 실제로 그렇게 하나님을 경험을 했어요. 수도 없이 하나님을 그렇게 경험했어요. 그렇게 경험으로 하나님을 알고 있으니까 또 문제가 생겼을 때 즉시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또 놀라운 일을 하실 것이다. 그게 마음에 너무 분명하게 믿어지더라 그 말이에요.
요한복음 15장 7절에 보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랬었어요. 근데 많은 성도들이 이 말씀에 대해서 깊이 좌절해요. 왜? 구해도 안 이루어주시던데. 기도에 대한 좌절이 굉장히 심해요. 근데 예수님이 전제로 하신 말씀에 대해서는 신경을 별로 안 쓰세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랬지 않습니까? 이 엄청난 축복을 받고도 실제로 그 축복을 누리고 살 마음이 없어요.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는 것에 대해서 신경을 안 씁니다. 들으면 그냥 믿는 건 줄 알아요. 아, 목사님 제가 그런 말 알고 있어요. 그게 믿는 게 아니에요. 아는 것과 믿는 건 달라요. 말씀이 진짜 내 안에 들어와야 그게 믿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마음으로 금방금방 받아들이는 자가 믿음이 강한 자예요. 그게 단순한 믿음이에요. 그리고 그런 자가 세상을 이기는 겁니다. 우리의 문제는 말씀을 건성으로 듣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그러면 내가 이런 믿음의 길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이름을 바로 알면 됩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리니 라고 말씀했는데 예수님의 이름을 아는 것이 놀라워요. 예수님의 이름이 두 가지 있는데 하나는 마태복음 1장 12절에 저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해낼 자라. 죄사함과 저주에서 우리를 건지는 능력이 예수님의 이름이에요. 또 하나 있어요. 마태복음 1장 23절에 임마누엘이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름이 예수님의 이름이에요. 여러분이 예수님의 이름을 정확하게 알면 그 다음부터는 주님을 의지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을 죄와 저주에서 건지실 분 예수님, 여러분과 늘 함께 계시는 분 예수님이세요. 여러분이 진짜 예수님의 이름을 알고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이 정말 사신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달리 다가옵니다. 고린도후서 1장 20절을 말씀을 같이 읽읍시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그리스도 안에서 얼마든지 예가 된다는.
여러분, 24시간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계속 권해드리는데 24시간 예수님을 바라보시면 다 경험하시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가 돼요. 전에는 힘들어, 어려워, 못해. 그러다가 다 아멘이 돼요. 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쩌면 그렇게 내게 살 길로 다가오고 구원의 말씀으로 다가오고 그 말씀이 축복의 말씀이라고 믿어지는지 그냥 아멘이 돼요. 어떻게 하면? 예수님 안에 있으면, 24시간 예수님을 바라보면 그렇게 된단 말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와도, 살리는 말씀, 축복의 말씀이 와도 아멘이 안 되면 못하는 거죠. 여러분, 24시간 예수님을 바라보라 부담스러우신 분이 혹 계시다면, 그러면서도 은혜는 받고 싶고 이런 분들은요, 디모데후서 3장 7절 말씀에 해당되는 분이에요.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항상 은혜를 받으려고 그래요. 그렇지만 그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믿음의 자리로 들어가지 못해요. 24시간 예수님 바라보는 거 절대로 부담스럽게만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을 다윗처럼 너무나 단순 명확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주시는 거예요. 어떤 선교사님이 무엇이 두려우시냐고 물었더니 매맞는 것도 가난도 배고픔도 두렵지 않았다고 하셨어요. 단 한 가지 두려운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지 못하는 것이라고 하셨어요. 제가 그 선교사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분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해 보신 분이구나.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해 보신 분이야말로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을 때가 두려워요. 돈도 두렵지가 않고 고난도 두렵지가 않은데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는 게 제일 두렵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 못 해본 사람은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는 게 두렵지도 않아요. 왜? 항상 임재 없이 살았으니까. 여러분, 이렇게 살다가 끝내실 거예요. 주님의 임재를 경험해보고 나면 세상에 아무것도 두려울 게 없어요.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는 거 하나 외에는 아무것도 두려울 게 없단 말이에요. 그렇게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전심으로 바라보세요.